바보야.
아빠한테 바보? 이놈이 그냥 까불네 그냥.
야! 이!
뭐야? 이 녀석이 혼날라고 아빠한테.
뭐라고?
아! 이 자식 봐라.
이 자식?
뭐? 이놈이 까불어 아주 그냥.
진짜 나쁜 놈이다.
누가?
아빠.
놈?
응.
아빠한테 놈이라 이놈이 그냥 까불고 있어. 까불지 마.
나한테 놈이라고 했잖아, 이 녀석아.
이 녀석? 아빠한테는 어? 아빠는 아들한테 그렇게 말해도 되지.
이거!
나 아들이 아빠한테 그러면 돼, 안 돼?
짜증나.
뭘 짜증이 나?
바보야, 이 몰라?
뭐?
이 멍청한 바보야. 아니, 이 멍청한 바보야.
션션.
응.
<laughs> 뭐야, 그게 애기야 너?
아니.
애기야?
아니!
근데 왜 애기 같은 행동을 해?
그냥.
션션.
그냥!
션션.
아!
뭐?
내 몇 번이나 불러, 이 바보야.
아빠 방구똥구똥.
응. 응.
방구똥꾸똥?
응. 아빠 똥이야, 아빠 똥?
그럼.
방구똥구똥이야.
빨리 퀴즈 틀어줘.
뭘 틀어?
퀴즈.
치즈?
아니, 퀴즈.
퀴즈?
어.
양치질부터 해. 양치질 하면 틀어줄게.
빨리 틀어줘.
양치질 하면 틀어줄게.
틀어줘! 진짜.
어? 까불어 이놈이.
빨리!
양치질 하면.
아!
뭐? 양치질 안 해?
나한테 맞아보고 싶으면 계속 그런 말해.
양치질 하라고 하더라.
아! 빨리 틀어주면.
양치질 하면.
틀어주면!
<laughs> 못생겼다 아들. <laughs> 찡그리니까 못생겼다.
뭐라고? 내가 못생겼다고?
어. <laughs> 아! 이놈 봐라 아주 그냥 난폭하네.
너한테 못생겼다는 게 어딨어?
너 팔꿈치 때리는 거 누구한테 배웠어?
그냥 내가 혼자 말했거든? 이 바지보이! 진짜.
뭐? 이 녀석이 그냥 까불어 아빠한테.
이 바보는 진짜 심해.
뭐? 까불지 마. 만지면 안 돼.
이거 진짜 이 멍청한 바보야?
못생긴 션션.
바닥 굴러간 거.
뭐라고?
못생긴 션션.
내가 왜 못생겼어?
그러면?
아빠 내 아들 못생겼지?
응?
아들이 못생겼다고?
아니, 잘생겼어.
아까 못생겼다고 했잖아.
장난친 거지.
거짓말.
진짜야. 어?
거짓말인지 다 알아?
아빠 봐봐.
싫어.
왜?
근데 블랙홀 모양이야, 블랙홀 모양.
뭐?
빨리!
션션.
블랙홀 이렇게 안 생겼거든.
<laughs> 아, 아파.
때리지 마.